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블록스 상어 피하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우, 우. 제가 이거 오랜만에 하는 거였어. 오랜만에. 뭐 어쨌든 네, 시작해볼게요. 예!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십이 초가 남았네요. 십이 초가 남았어. 육 초, 오 초, 사 초, 삼 초. 음, 저 박세현이에요. 그리고 네. 어, 상어가 누굴까? 오우, 이 사람인가 봅니까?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. 또 없나? 어, 있다. 뭐야, 자. 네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 육 초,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, 땡! 시작! 누후. 네, 생방송 아닙니다. 잘 알아두세요. 음, 전 총이 이거고요. 상어를 없애야 하기 때문에 총이 무조건 필요하고, 이 나쁜 놈. 자, 시작했습니다. 자, 상어가 어디 있을까요? 상어가 가까이, 어, 밤이 됐어요! 다리 보이는군. 뭐야, 왜 다리 저렇게 빨라? 아, 뭐가 안 보여. 안 보입니다. 무서워. 아, 밤이어서 안 보여요. 어디다 갔어? 총을 그냥 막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방. 어휴, 뭐가 돼. 아, 죽었어. 으악, 죽었어.